빨리 타! 찍어줄게. <laughs>
보시면 나머지는 다 시야가 확보가 돼 있어서
여기만 보시면 돼요. 뭐 상주만 쫓아가면 되겠네. 선수가 알아서
<laughs>
시작하는 데가 많이 이렇게 가파른데 여기는 그런 위압감은 없어.
응.
여기는
여기 말한 거야, 여기. 여기 말한 거라고. 여기가 이제 잘못 보면 절로 날아간다는 거야. 아까 그 민호 씨가 얘기한 게 여기라고. 예. 여긴 살짝 드랍이야. 살짝 드랍. 좋아, 좋아. 좋네. 예? <laughs>
이 정도. 아, 조금 뒤로. 완전 뒤로. Cleat이라면 cleat을 그 신발의 한계선까지 뒤로 밀어야 돼요.
아, 예,
그리고 어떻게 하냐면 발이 이렇게 평평해지잖아요.
예, 예,
지금 이제 무릎을 핀 상태에서 체중을 어떻게 하면 뒤로 많이 실을 수 있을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제가 그 느낀 거는 우리가 이렇게 발 서 있을 때 이렇게 약간 이게 몸을 뒤로 기울이면 뒤꿈치로 체중이 이렇게 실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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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딱 이 느낌이에요. 그래서 페달에 싣고 뒤꿈치에다 체중을 실어주면은 엉덩이가 살짝 뒤로 빠지거든요.
예,
그러면서 발목이 자연스럽게 꺾여요.
약간 힐 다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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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heel down. 그러니까 heel down을 발목을 꺾어서 밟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똑같지만 무게중심을 뒤꿈치로 이동을 하면서 발목이 꺾이는, 자연스럽게.
무게를 실어서, 예,
예, 그러면 확실히 접지가 되게 좋아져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배웠던 그 뭐라 그러죠?
예.
몸 뒤로 빼는 거 있잖아요.
아, lay back.
Lay back. Lay back 할 때는 이 무릎이 많이 굽어지거든요.
<laughs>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매뉴얼 할 때처럼 무릎이 펴져가지고 자전거 다잖아요.
예, 펴서, 예, 예,
지금 뭐 오렌지든 저 산타크루즈 다 좋은 자전거라서 옛날처럼 이게 막 휘적휘적하지가 않으니까 내가 힘을 있는 힘대로 실어도 얘가 버텨요.
네, 음,
요즘 엔듀로 있고요.
음, 아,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enduro를 뛰시니까, 예, 저도 이제 다운힐 거의 안 타거든요.
아, 네네네. 아,
enduro가 너무 제일 재밌더라고요.
이거라도 가르쳐준 대로 한번 해보게 내려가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요 정도에 실었다면 한 요 정도 더.
경사 두 번 내려가고 딱 만나기 때문에 여기는 아직 완성이 안 됐어요. 여기 장비가 기름 때문에 왔다 갔다 해가지고 그냥 뚫어만 놓은 거예요. 근데 이 코스가 점프 코스로 연결이 되는데 점프 코스는 지금 중간에 장비가 계속 펌박스를 만들고 있어요, 현재.
예.
그래서 요거는 보고 끝나면 장비가 올라오면서 정리하면서 이렇게 올라올 거라서 아직.
갈까요? 오라이? 여기 같이 싱글? 같이 갈까? 응. 여기 이걸로 싱글로 내려가게. 우측. 응.
사람도 이렇게 저기 태조산에 이렇게 딱 세 번.
응. 같이 가자고. 먼저 갈래? <laughs> 가자. 예. 우후. 오.